유부녀랑 바람난 남친. 나는 남자친구랑 삼 년을 사귀었고 그중 이 년은 같이 살았어요. 동거하는 사이였고 나는 이 관계가 당연히 믿음 위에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나에겐 친한 언니가 한 명 있었어요. 유부녀였고 그래서 더더욱 의심 같은 건 하지 않았어요. 남자친구가 그 언니를 챙겨줘도 그냥 사람 좋은 거겠지 하고 넘겼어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만남이 너무 잦아졌고 그 둘이 행동하는 게 여동생이나 지인에게 대하는 모습이 아니었어요. 눈빛도 말투도 거리감도 이성에게 쓰는 그 느낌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도 나는 심증만 있었지 물증은 없었어요. 그래서 일부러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확실하지 않으면 내가 미친 사람 되는 거니까요. 일요일, 나는 몸이 아파서 응급실에 갔고 남자친구랑 같이 다녀왔어요. 집에 와서 쉬고 있는데 본가에서 자고 다음날 아빠랑 일 나가야 한다며 씻고 나가더라고요. 나는 아파서 그냥 알겠다고 하고 잤어요. 월요일 출근해서 하루 종일 전화도 톡도 하나 없었어요. 오후 다섯 시쯤 되어서야 너무 바빴어. 이제 좀 있으면 끝나. 이런 연락이 왔고 저녁 일곱 시쯤 퇴근했다고 톡이 왔어요. 의심은 갔지만 나는 그냥 참고 있었어요. 화요일, 수요일 점심까지도 겉보기엔 크게 나쁘지 않았어요. 그러다 갑자기 그 질문이 입 밖으로 나왔어요. 언니 좋아해? 그 말을 듣자마자 남자친구는 화를 냈어요. 엄청나게요. 그래서 더 몰아붙였어요. 왜 아니라고 말을 못하냐고, 나 몰래 만난 적 있냐고. 그랬더니 마음은 있었다. 그 말을 하더라고요. 그 순간 손이 떨리고 숨이 막히고 눈물도 안 나오더라고요. 퇴근하고 얘기하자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. 집에서 다시 물었어요. 솔직히 말하면 한 번은 용서해주겠다고. 그랬더니 마음만 있었고 둘이 밥 한 번 먹은 게 전부라고 했어요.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앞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겠다고요. 그리고 실제로 지금까지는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. 근데 계속 찜찜했어요. 뭔가 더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요. 그래서 몰래 내비 기록이랑 블랙박스 영상을 봤어요. 그리고 내가 상상했던 그대로였어요. 그 유부녀를 퇴근 후 태워서 모텔, 점심에 장어 먹고 다시 모텔. 그걸 보는 순간 너무 충격이라 눈물도 안 나왔어요. 삼 년을 함께 산 사람과 내가 믿었던 언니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는 지금 이 분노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할까요?